짜방. 아! 일단 이건 안 돼. 아, 나 자동기계 문장? 싫어! 이거 가자. 아, 저격수요? 일단 그러면은 어떤 저격수를 가야 맛있게 잘 갈 수 있을까? 일단 무대까진 들어가자 그냥. 무대까진 들어가고 곡궁까지 들어간 다음에 요거까지 딱 넣어주자고요. 렐까지만 잡고 가고 싶다 뭔가. 좋았어. 지금 reroll deck이 있기 때문에 얘가 이 친구가 지금 reroll deck을 갈 거거든요. 얘네 셋이 다 겹치는데 그럼 나는 빈집털인 스텝이랑 메디를 조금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 오는데 벌써? 아, 져야 되는데. 헤이. 안녕하세요. 나 근데 왜 60, 야 96이 3명인데 내가 맨 위에 올라와 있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까? 요거 가져갑시다. 이게 이렇게 가는 거라 했는가? 그럼 얘네들이 이쪽으로 모이기 때문에 이 레니가 여기 저격하기 너무 좋죠. 궁만 쓰면 그러니까 이 저격이 너무 좋대요. 근데 이게 나는 솔직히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어 사실. 다다다다다다. 메디. 야, 지니까 나오는 진짜 이런 상콤이 봐봐. 그냥 너무 상큼해. 어? 에이. 아, 나미까지? 아이씨. Oh my god. 일단 치감은 필요해. 치감 필요하고 라위도 하나 가져가 챙겨줍시다. 스텝. 슛! 오케이, 여기까지. 나 판도라의 덱에서 별로지 않나? 그냥 이거 새로 고침 가고 싶은데. 나 판도라 덱에서 여기 하면 대가리 커져. 야, 이거 가자.
좀 아플 거야.
근데 여기서 내가 만약에 얘가 안 나온다 치면 나 망해버려요. 그냥 그대로 망해. 아, 막 벌써부터 망한 조짐이 보이는데. 야, 이렇게 안 나온다고? 여기까지. 얘를 노려주세요. 맛있죠? 맛있게 맛있게 모여있어요. 그냥 맛있어요 이거. 아헤이! 살짝 아쉽고. 스텝 하나 남았고 메디 남았고.
쓸지 마, 아, 그니까 곡궁 먹고 얘 일단은 구인수 넣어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난 개인적으로. 그렇지? 구인수라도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곡궁 먹으러 왔는데 못 먹겠는데? <laughs> 벌써 못 먹겠는데? 예! 곡궁 먹네? 좋아요. 예. 야, 너무 안 나오잖아 근데. 쉣. 메디 하나만 더 뽑아볼까? 하, 진짜. 얘 왜 이렇게 잘 나와? 미치겠어 그냥. 아, 메디야! 진짜 이러지 마. 잠깐만. 야, 이거 기다려봐. 이거 야, 레니 이거 잠깐만. 나 4-2에 만약에 대격변 나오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 좀만 볼게요 이거. 그래? 아! 이거구나. 바로 이거였구나. 아, 4-2에 대격변이 나올까? 아, 내가 보기엔 안 나오는데 이거. 트런들 하나 남았고 메디 하나 남았고 레니에도 하나 남았죠. 이거 만약에 안 쓴다 치면은. 아우 좀! 아유! 아유 진짜 진작에 좀 나왔어야 됐는데 거참. Last one! 까비. Last two! Three. Fuck. 내가 트위치 이성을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잠깐만요. 7렙의 트위치 이성은 뭐예요? 이거 뭐죠? <laughs> 아, 어린 놈의 새끼가 이거 적당히를 몰라 벌써부터? 따다라라라라라라 죽어버려 그냥. 와, 이거 좋다. 과연 하나만 나오면 돼. 그래, 들어가시고 레니 어떻게든 하나 뽑아가지고 가져가보자고. 레니를 가는 사람이 없나 보다 생각보다. 아우, 트런들 자연스레 그냥 나와주시고 레니 나와주고. 그럼 저격수 하나만 더 들어가면 되잖아. 레니가 가는 사람 있나? 어디 보자. 레니, 레니, 레니. 레니 아무도 안 가거든요. 나 이거 싹 다 돌려갖고 레니 하나 찾아버려? 가보자고. 돌려야 돼 그냥. 그냥 돌려. 레니 찾아야 돼. 레니야? 아, 나왔네. 미쳤네 진짜. 이게 진짜 나와? 좋아요. 그러면은 일단 레니 나왔고 난동꾼 하나 더 받자 그냥. 대격변 한번 나오자. 야, 준비해놨어 나 이거. 레니 준비해놨어요. 나 레니 준비했어 지금. 나 삼성 지금 몇 개인지도 몰라 지금. 삼성 몇 개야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준비해놨어 지금 삼성. 나올만 합니다. 들어가지고 일단 대격변 가져와 빨리. 대격변! 아이씨, 대격변은 개뿔 이씨. 아, 유물. 혼돈의 부름은 패스. 넘치는, 야 잠깐만, 넘치는 대검? 대검 가자. 아, 모르겠어요. 아, 나 이거 나 몰라, 나 몰라. <laughs> 아, 나 몰라. 야, 다 들어와 그냥.
어떡하지? 레벨업 안 되죠? 잠깐 뺄까? 잠깐, 잠깐 빼자. 탁, 탁, 탁 들어가자. 대검 하나 더 넣어. 야, 공격력 몇이야? 그러다가 이제 공격력 올려주는 그걸로 들어가면은 정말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뒷라인은 얘가 저격하면서 가능. 그렇지, 데미지 좋거든? 좋아, 좋아. 어쩌라고? 나 공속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그렇지, 죽여버려. 갈아버려, 그냥 레니야. 아, 대격변 나왔으면 진짜 깔끔했을 텐데 너무 아쉽다. 그 공격력을 더 올려주는 그게 있거든요? 그거 한번 가보자. 안녕하세요. 나 대검 먹으러 왔는데 케이틀린이냐 대검이냐. 근데 연운 이거 쓸데가 없어. 나 그냥 대검 갈래. 진짜 연운 쓰잘데기가 없어. 내가 <laughs> 쓰고 싶어도 쓰질 못하는 이 연운의 현실. 그래 그래, 얼마나 좋아, 얼마나 해피해 게임이. 젤이 나왔고, 자, 대검을 깔끔하게 들어가 주면은 일단은 피해 증폭이 오지게 높고요. 공격력도 높고. 야 근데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이겼네? 야 이거 <laughs> 이겨버렸어요? 그래, 레니가 절대 약한 친구가 아닙니다. 그래요. 팔아버리고 싶네 이거. 그냥 이자 얻자. 언젠간 나오게 돼 있어 저 친구. 올라갈 거니? 자, 갑시다. 공격력 가져오세요. 돌피부는 공격력. 어? 소형분신 3명을 획득합니다. 소형분신 3개 공격할 때마다 공격력에? 어떡하지? 아, 어떡해! 아, 몰라, 이거 갈래! 아, 나 이거 가보고 싶어! 오, 여기 뭐야, 뭐 밑에 뭐가 많이 생겼어! 이렇게 가보자고. 자, 소형분신이라는 걸 처음 써보긴 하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나왔어, 나왔어. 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어, 좋은데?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개자식아! 소형분신 뭔데 이거? 야, 소형분신 뭔데 이거? 좋은데? 이거에 30%면 얼마야? 곱하기 0.3 하면 몇이지? 근데 얘네들이 3회 기본 공격할 때마다, 몰라요. 그냥 갈 거예요, 나는. 팔아버려. 템 구원 하나 넣어주는 거 베스트하고, 일단 구원 하나 넣어놓고 생각하자. 대검밖에 없는데요? <laughs> 선생님 대검밖에 없어요. 일단 9렙에 조합이 완성되는 조합이긴 해요. 아, 내가 이거 배치를 봤어야 되는데 배치를 계속 못 보네요. 구원 잠깐만. 그래. 따다다다다다. 그렇지. 나 소형분신 존나 세. 야, 소형분신 한 대 더! 두 대! 세 대! 아! <laughs> 야, 소형분신 맛있는데? 이거 얘 하나 넣어가지고 공격속도 좀 올릴까요? 얼마나 오르냐? 레벨 다 공격속도? 9.0. 아, 야, 그래 좀 오르긴 하네요. 아, 근데 내가 이제 저격수를 좀 만들긴 해야 돼요. 저격수. 얘 아까 나 만나서 졌지. 저격수가 공속 빨라. 좋아. 야, 근데 사실상 이것보다는 이게 훨씬 낫긴 하다. 야, 잠깐만요. 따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이거 야, 잠깐만. 언제까지 불타 이거. 해! 아, 이겼다 이거는. <laughs> 소형분신 봐. <laughs> 죽어 말이야. 억울해? 억울해. 억울해도 어쩔 수 없어 친구야. 야, 그 소형분신 개웃긴데? 그렇지. 어차피 야, 누구한테 쏠 거야? 잠깐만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얘만 빨리 잡자. 나이스. 얘만 잡으면 돼. 가자. 따다다다다다다. <laughs> 아! 가자. 소형분신 뭐해? 싸 제끼란 말이야 소형분신아. 그렇지. 소형분신, 소형분신. 그렇지. <laughs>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어. 안녕하세요. 저격수 없잖아, 그지? 아, 이거 먹자. 씨, 어쩔 수 없다. 누구 도와줄까요, 근데? 얘 갈까? 그러자. 아, 여기 잘 들어갔다. 아, 근데 사실 이게 얘가 4초마다 그 쓰는 거 있거든요? 그게 그냥 가장 베스트긴 해, 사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못 녹였네, 까비. 다다다. 아, 야, 4초마다 그게 쓰는 게 맞다. 아, 역시나. 구렙 가서 캐틀 하나 정도는 나오겠죠, 솔직히 말해서. 그죠? 뭔가 많이 줬다. 쇼창 돌가고 가고. 오케이? 일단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단 사자. 나 캐틀 하나만 주시면 안 됩니까? 진짜 이러지 마. 나 캐틀 줘요. 캐틀. 캐틀 주세요. 어우씨, 어쩔 수 없다. 아, 너 진짜 죽여버려! 오케이. 이렇게 일단 가봅시다. 얘한테 얘 맞지 않을까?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안 죽었어? 아우, yes! 야, 그렇지. 세거든. 말이 안 되거든, 딜이. 아, 그냥 이거 먹자. 그래, 캐틀 이성 보는 게 낫다. 야, 얘 어떻게 이겨야 되나? 얘 어떻게 이겨야 되죠? 야, 오매복자의 가족에다가 이거 답이 없는데 살짝? 일단 케이틀린은 나왔고, 이거는 앨리스 들어갑시다. 일단 얘 혼자 두고 얘를 저격하는 게 맞다, 이거는 내가 보기엔.
이러면 얘한테 들어오잖아. 그래? 야, 얘 왜 계속 멈춰있는 거야, 근데? 아, 나 이거 괜히 했어! 아! 살려줘! 야, 이겼는데, 이거? 이겨, 야, 이걸 이겨? 오, 좋아! 오! 어려워라, 어려워, 그냥. 와, 얘도 진짜 너무 빡세다. 와, 세피카에서 얘는 일단 못 이긴다 생각하자. 그럼 얘만 이기서 이기는 쪽으로 가자. 아, 나 잠깐, 나 트위치 못 옮겼는데? 아, 괜찮나, 이거? 얘만 빨리 잡아주자. 얘만 빨리 잡아서 여기 뚫어버려, 그냥. 앨리스야, 가자! 그렇지! 앨리스야 너무 잘했고! 그래, 뚫렸다, 뚫렸다. 뚫렸어요. 쏘기만 해, 일단 쏘기만 해! 아! 안 되지! 죽어버렸! 자, 너로 가자. 자, 이제 왔어, 왔어, 왔어. 자, 어떻게 이기죠, 이제? 오케이. 캐틀. 무조건 캐틀템. 수맹 하나 가고. 무조건 캐틀템이어야 되는데 얘가 삼성이 좀 많거든요? 구인수는 조금 별로고. 어? 잠깐만, AD? 딜은 넘쳐, 사실. 딜은 내가 좀 많은 편이야, 솔직히 말해서. 아, 이거 맞을까? 아, 이거 맞을까? 뭐, 더 이상 뽑을 거 없어, 어차피. 캐틀이 얘를 노려. 얘 어디 누웠냐? 무작위적이지. 그렇지. 수맹 써줬고. 얘만 빠르게 해줘봐. 해줘! 해줘! 씨, 몰라! 해줘! 아, 잠깐만, 잠깐만! 에이, 안 된다. 예이씨, 얘 너무 사기쳤다. 가족 상징이라 매복자에다가 이거 뭐 어떻게 이기라고. 하지만 우리가 이제 저거 소형 분신인가? 저거 뭔가 해보고 싶어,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laughs> 이 기회에 하게 됐네요. 하여튼 요런 거랍니다. 개쓰레기라는 거죠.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